앞면만 뚫려있는 다음 직육면체의 모양의 통보다 각 모서리의 길이를 이 센티미터씩 길게 하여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상자의 전개도를 그려보세요 라고 그랬어요. 단 상자의 앞면도 뚫려있고 풀칠하는 부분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앞면만 뚫려있는 이 모양에서 그대로 이제 잘라가지고 전개도를 그리면 되겠는데 그 길이 팔, 육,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각 모서리의 길이를 이 센티미터씩 길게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우리가 그려야 되는 모양은 가로, 세로 높이가 각각 이 센티미터씩 길어진 길이겠죠. 그걸 먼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가로는 지금 현재는 십 센티미터인데 이보다 이를 더한 십이 센티미터로. 그 다음에 세로는 자, 여기 어때요? 팔 센티미터죠. 보다 이 기니까 이를 더해서 십 센티미터. 높이는요, 육 센티미터보다 이 센티미터 길어요. 그래서 팔 센티미터로 그립니다. 그럼 우리 친구도 어디를 자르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질 거예요. 자, 선생님은 어디를 자를까 좀 고민을 해서 어, 선생님은 여기를 이렇게 자르기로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 쭉쭉 잘랐으니까 위에 있는 면이 딱 떨어지겠죠. 그래서 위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그려지냐면 색깔 이제 달리 했을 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얘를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길이만 이제 이, 이, 이 길어진 길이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 이, 이. 그 다음에 이제 아, 여기는 아래는 똑같은 방법으로 아래도 이렇게 내려도 되겠지만 어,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좀 잘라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잘랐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이렇게 자르기로 했습니다. 그럼 얘가 이 부분이 쭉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얘를 펼치면 자, 왼쪽 옆에 있는 게 이렇게 보이겠어요. 그 다음에 이 아래로 떨어진 거 있죠. 얘를 이렇게 이제 내렸을 때 얘도 이제 옆으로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네요. 맞아요. 그 다음 얘가 또 뒤에 있는 면, 여기가 십, 그 다음에 여기가 육이었어요. 이렇게. 그럼 지금 모양은 똑같고 길이만 이 센티미터 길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모양은 이 모양 그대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우리 이 길이는 이제 십 센티미터예요. 그죠? 그렇지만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로 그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니까 여기 가로 십이 센티미터 몇 칸으로 그려야 될까? 지금 한 칸에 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자고요. 자, 육 센티미터짜리는 이제 팔 센티미터짜리로 그려야 돼서 여기는 네 칸으로 그리면 되겠고, 십 센티미터는 이제 십이 센티미터, 그러니까 여섯 칸, 팔 센티미터는 십 센티미터, 그래서 다섯 칸입니다. 그릴 때 칸수도 잘 세야 돼요. 이거 되게 헷갈려요. 선생님도 헷갈려요. 위에 있는 이 뚜껑 부분, 여기가 십이, 그 다음에 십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십이, 십. 그러면 여섯 칸, 다섯 칸. 여섯 칸, 다섯 칸 어떻게 할까요? 여기다 위에다 해볼게요. 좀 밑으로 내려올 것 같으니까. 자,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꼭지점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짠! 이렇게 그렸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보이는 부분 있죠? 앞부분. 자, 여기는 이제 여섯 칸이고 높이가 육 센티미터였으니까 팔 센티미터, 즉 네 칸으로. 그럼 네 칸. 하나, 둘, 셋, 넷. 잘 세야 돼요. 되게 헷갈려요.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그러면 여기는 이제 자른 부분이기 때문에 실선으로 그릴 수 있겠죠? 자, 두 개이면 그렇습니다. 다섯 개 중에. 그 다음 왼쪽 옆면. 이 길이가 어때요? 팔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요. 그러니까 오, 즉 다섯 칸으로 그려야 되겠죠. 십 센, 팔 센티미터지만 십 센티미터로 그려야 되기 때문에 다섯 칸으로 그립니다. 그래서 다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가 꼭지점이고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긴 자른 모서리니까 실선이고 얘는 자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점선. 바닥에 있는 거를 이렇게 내렸죠. 자, 그러면 이 길이가 십 센티미터였으니까 십이 센티미터, 즉 육, 여섯 칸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짠! 여기도 여섯 칸으로. 그러면 하나만 더 그리면 되겠네요. 바로 이제 뒤에 있는 거. 뒤에 있는 거니까 자, 어때요? 우리 몇 칸으로 그려야 돼요? 요 길이는 십 센티미터니까 십이 센티미터 여섯 칸으로 그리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도 똑같이 여섯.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물론 딱 이 모양만 나오는 건 아닐 거예요. 어떻게 자르느냐에 따라서 다른 모양이 나오니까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과는 조금 다른 모양으로 그려주세요. 그래서 길이를 이렇게 나타내면은 여기가 이제 십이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바로 이제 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높이는 이제 팔 센티미터로 나타내주면 되겠습니다.